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래스의 수학 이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6단원 소수의 크기를 비교해 볼까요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이힘책 86쪽, 87쪽입니다. 1번에는 강낭콩이 나옵니다. 강낭콩의 키만큼 색칠하고 어느 모둠의 강낭콩이 더 많이 자라는지 써보세요. 1모둠의 강낭콩 보겠습니다. 1모둠의 강낭콩은 0.6m 자랐네요. 자, 그럼 전체를 1m라고 보았을 때몇 칸을 색칠하면 될까요? 10칸 중에 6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칸을 색칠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표시해 줄게요. 자 다음에 이 모둠의 강낭콩 보겠습니다. 몇 미터 자랐대요. 0.8미터 자랐대요. 자 1미터를 10칸으로 따는 것 중에 몇 칸, 8칸, 8칸을 색칠해주세요. 색칠, 색칠, 색칠. 자 색칠을 해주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어느 모둠의 강낭콩이 더 많이 자랐나요? 바로 이 모둠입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아래쪽에 적을게요. 이모둠의 강낭콩이 더 많이 자랐습니다. 다음 2번. 소수를 수직선을 나타내고 수직선, 아 이게 수직선이구나. 자, 여기 나타내래요. 자, 동그라미 안에 크다, 같다, 작다를 알맞게 써넣으세요. 첫 번째 소수는 뭐? 뭐라고 읽죠? 1.3이라고 읽습니다. 1.3만큼 표시해볼게요. 자, 0부터 1까지 가고 1부터 몇칸더 가야 될까요? 1.1, 1.2, 1.3 여기네요. 1.3 표시해 주고 쭉 표시했습니다. 자, 그다음은 1.8입니다. 1.8 어디일까요? 1, 1.1, 1.2, 1.3, 1.4, 1.5, 1.6, 1.7, 1.8 여기네요. 1.8이 바로 여기입니다. 자, 쭉 보물선을 그렸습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0부터 1.3, 0부터 1.8. 어디가 더 길죠? 1.8이 더 길죠. 그래서 1.8이 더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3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3.1은 0.1이 몇개 있는 것? 34. 34개 있고, 자, 3.9는 0.1이 몇 개? 39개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누가 더큰 소수일까요? 3.4와 3.9 중에서 더큰 소수는 바로 39개 있는 3.9입니다. 잘했나요? 다음 4번. 가장 큰 수의 동그라미표, 가장 작은 수의 세모표 하세요. 자, 10분의 1이 64개 있대요. 10분의 1이 64개 있으면 뭘까요? 6.4죠. 그 다음에 0.1이 52개 있대요. 뭘까요? 5.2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0.1이 45개 있으면 뭐가 될까요? 4.5. 10분의 1이 73개 있으면 7.3 그러면 가장 큰 수는 뭔가요? 바로 7.3이죠. 자, 그럼 가장 작은 수는 뭘까요? 가장 작은 수 바로 4.5가 됩니다. 잘했나요? 다음 5번 5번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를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자, 0.5보다 작아요. 그러면 0.5보다 작으면 뭐가 될까요? 0.1 맞죠? 0.2 맞아요. 0.3 맞아요. 0.4 맞아요. 0.5안 되죠. 0.5는 0.5랑 같죠. 그렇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럼 0.6은? 7은? 8은? 9는 다 0.5보다 크죠. 그래서 안 되죠. 다음 7.6보다 크대요. 이 7. 네모가. 자, 7.6보다 크면 이 중에서 어떤 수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7.6보다 크니까 7.7 되고 7.8 되고 7.9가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 왜 7.6은 안 돼요? 7.6은 왜안 되죠? 어, 7.6, 7.6같으니까 같다가 표시돼야 되죠. 그래서 7.6은 아닙니다. 지워 줄게요. 지웠어요. 자, 다음. 6번 나비의 길이를 센티미터로 나타내고 긴 나비의 길이부터 소수로 써 보세요. 자, 아래 밑에 긴 나비부터 소수로 쓰래요. 자, 먼저 나비의 길이를 센티미터로 나타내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비는 23mm네요. 23mm는 1mm가 몇개 있는 거죠? 음. 23개가 있는 거죠. 그럼 0.1cm가 몇개 있는 거죠? 20 23... 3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2.3입니다. 0.1이 23개 있으니까 2.3. 자, 다음 나비 보겠습니다. 57m네요. 자, 57m는 0.1cm가 몇개 있는 거죠? 1mm가 57개 있으니까 0.1cm가 57개 있는 겁니다. 그러면 5. 7cm가 됩니다 다음 나비 31mm네요 31mm. 31mm는 1mm가 몇 개? 31개가 있는 거죠 31개 있는 거죠 자 이건 다시 말하면 1mm는 1cm를 10칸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니까 0.1cm라고 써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0.1cm가 31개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0.1이 31개 있으면 뭐가 되죠? 3.1cm가 되죠. 그래서 3.1cm. 자, 마지막 나비입니다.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42mm는 1mm가 몇 개? 42개. 그러면 0.1cm가 몇개 있는 거죠? 42개. 0.1이 42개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4.2가 됩니다. 4.2cm. 자, 그러면 어떤 순서대로 써주래요? 가장 긴 나비의 길이부터 쓰래요. 가장 긴 나비의 길이부터. 가장 긴 나비는 뭡니까? 바로 5.7이죠. 5.7. 그 다음은 4.2가 크죠. 4.2. 그 다음은 3.1. 그 다음은 2.3잘 풀었나요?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오늘은 3학년 1학기 마지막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2학기 때도 또 만나요.